해주세요. 두 분 여기 계셨군요.
어, 누구?
당신이 율리아 요원님이군요. 이렇게 만나뵙게 되어서 영광이에요. 저는 레옹이라고 불러주세요. 아직 모자란 부분이 많지만 일단 이곳의 현장 책임자로 임명된 몸이에요. 앞으로 잘 부탁드릴게요.
어? 네가 현장 책임자라고?
<laughs> 저 같은 아이가 현장 책임자라서 놀라셨나요?
솔직히 좀 놀라긴 했지만 겉모습이나 나이로만 사람을 판단하면 안 되겠지. 보나처럼 어린 나이에 팀장 일을 하는 애도 있으니까. 앞으로 잘 부탁할게, 레옹. 난 율리아라고 해.
잘 부탁해요. 선입견을 가져주지 않으셔서 기쁘네요. 양수연 요원님은 제가 책임자란 걸 듣고 오랫동안 고개를 갸웃거리셨는데 말이죠.
그, 그건... 죄송해요. 사전에 들었던 것과 이미지가 달라서 해박한 고고학적 지식을 가진 현장 책임자가 대기하고 있을 거라고 해서 나이가 지긋한 분이 나오실 거라고만 생각했거든요.
<laughs> 그 마음은 이해해요. 보기에는 이래도 전 나름대로 지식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아마도 두 분의 작전 진행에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나름대로 여러 나라의 언어도 할 수 있고요. 이십칠 개 국어 정도요?
우와, 이십칠 개 국어? 그거 뭐야? 인간 번역기 아니야?
이런 건 하나도 대단하지 않아요, 율리아 요원님. 대단한 건 요원님의 능력 쪽이죠. 모든 지성체와 소통이 가능한 그 특별한 능력 말이에요. 아, 이런 초면에 낼 만한 화제는 아니었네요. 이 이야기는 차차 또 하기로 해요. 어쨌든 저도 나름대로 도움이 되어드릴 수 있으리라 생각해요. 파리의 현재 상황에 대해서도 두 분보다는 잘 알고 있을 거고요.
파리의 현재 상황? 그게 무슨 소리야? 파리에 무슨 일 났어?
어? 모르셨어요? 하긴 모르셨으니까 이렇게 한가하게 커피를 드시고 계셨을 테죠. 유감스럽지만요. 꽃과 낭만의 도시를 기대했다면 그 기대는 얼른 버리시는 게 좋겠어요. 지금의 이 도시는 죽고 죽이는 전쟁터가 된 상황이니까요. 어서 오세요, 클로저.
아, 전쟁터라고? 파리가? 그치만 이렇게 평화롭고 아름다워 보이는데?
도심 쪽은 아직 괜찮은 상황이에요. 하지만 외곽으로 나가면 아주 문제가 심각해요. 갑작스럽게 나타난 차원종으로부터 도시를 방어하기 위해 파리지부 소속의 클로저들이 여럿 파견된 상황이죠.
네? 아, 하지만 전 그런 이야기는 전혀 못 들었는데요.
파리지부는 자존심이 강한 지부예요. 그러다 보니 다소 외부 세력의 배타적인 성향이 있어서요.
정보 공유를 제대로 안 해준 거겠죠. 그리고 율리아 요원님도 통상적인 차원종 처치 업무를 위해서 이곳에 초빙된 게 아니니까요. 관리 요원인 양수연 요원님께도 굳이 차원종 출현 상황을 일일이 공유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한 거겠죠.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확실히 좀 별로긴 하네. 나도 클로저인데 말이야. 레옹, 차원종이 나타난 곳이 있다면 가르쳐줘. 나가서 돕고 싶으니까.
공유해드리긴 할 건데요. 파리 외곽 쪽은 아니에요. 율리아 요원님은 다른 업무를 해주셔야 할 것 같아요.
다른 업무? 무슨 업무인데?
하... 알의 호위예요. 파리의 클로저들이 도시 외곽에 나간 사이 한 클로저 요원이 은밀한 장소에 보관되어 있던 알을 확보했어요. 목적은 그 알을 비밀 장소에서 이곳 거점까지 옮기는 것. 그런데 차원종들이 그 낌새를 눈치챈 모양이에요. 지금 습격을 당했다는 보고가 들어왔거든요. 일단 흑지수 요원님을 현장으로 보내긴 했지만 율리아 요원님도 가서 좀 도와주셨으면 해요.
교관 언니를 도와주란 거구나? 알았어. 내가 도와주러 갈게.
잠깐만요. 하나만 약속해주세요. 알도 중요하지만 율리아 요원님도 중요해요. 저도 그래서 어지간하면 율리아 요원님이 이런 작전에 안 나가셨으면 했어요. 그래도 지금은 인력이 부족한 상황이니. 나가긴 나가시되 무리는 절대 하지 말아주세요. 율리아 요원님은 향후 작전에 반드시 필요한 인재니까요.
응, 알았어. 절대 무리하지 않을게.
<laughs> 네. 그럼 다녀오세요. 전 상황을 파리 지부에 보고할게요.
음...
리아 씨? 왜 그러세요? 레옹 요원님의 뒤를 뚫어져라 보시고.
쟤, 뭔가 느낌이 서린 언니랑 비슷한 느낌이어서 말이야. 그 언니, 카메라 안 돌 때는 완전 늘어져 있다가 카메라만 돌면 완전 돌변해서 착하고 모범적인 아이 컨셉으로 가는 스타일이었는데. 음, 그 언니처럼 내숭의 달인이란 느낌이 좀 들어서 말이야. <laughs> 기분 탓이겠지?
그, 그래요. 기분 탓일 거예요.
아무튼 그럼 나 가서 교관 언니 도와주고 올게.
네, 그럼 저는 파리 지부에 가서 공유받지 못한 정보가 있는지 다시 확인해 볼게요. 임무 힘내시고 꼭 무사히 돌아오세요.
잘하실 거예요.